네, 안녕하십니까. 어, 전북대학교 치과대학의 김정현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킬 기술은 작약 및 감초 혼합 추출물을 이용한 구강건강 기능성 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작약 및 감초 혼합 추출물을 포함하는 구강건조 관련된 소재 기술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특허 등록이 완료되었고요. 어, 권리 만료 예정일은 출원일로부터 이십 년 후인 이천삼십팔 년 십일월 달까지 어, 권리 만료 예정일이 되겠습니다. 현재 기술의 완성도는 티엘엘 단계에 한 약 육 단계로 실험실에서의 성능평가 단계가 완성이 돼 있고 이후에 시작품 제작 단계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구강건조증이라는 것은, 어, 다양한 원인들, 뭐 흡연이라든지 스트레스, 음주 등의 원인에 의해서 발생을 하기도 하고, 또한 나이가 들어가면서 서서히 타액량이 분비량이 감소하게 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구강건조증은 그냥 타액량의 분비가 감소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타액량의 분비가 감소됨으로써 충치가 더 심해지고 구취가 발생하면서 잇몸 질환까지 늘어나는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실제로 국내의 구강건조 환자 수는 매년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아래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구강건조증의 진료 인원은, 어, 건조한, 대기가 굉장히 건조한 겨울철에 굉장히 심했다가, 어, 습도가 높은 여름철에 일시적으로 감소하는 양상을 띠지만 전체적으로는 진료 인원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구강 전체, 구강 케어에 관련된 제품은 치약, 칫솔, 뭐 가글 등을 포함해서 전체 시장은 약 구천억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구강 건강과 관련되어 있는 실제 제품들인 구강 청결제라든지 잇몸약 같은 시장을 포함하게 되면 약 이천억 시장을 형성하고 있으며 매년 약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어, 코비드 팬데믹 이후에 마스크의 과량 사용을 통해서 어, 다양한 구강 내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시장이 또 급속도로 팽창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구강 건강과 관련되어 있는 제품은, 어, 티비 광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을 포함하는 제품들이 일부 있고, 어, 프로폴리스 추출물 아니면 자일리톨과 같은 건기식 소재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어, 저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강 건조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은 현재 시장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 저희 기술의 특징에 대해서, 어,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술은 작약과 감초의 혼합 추출물로서 저희가 파일럿 생산한 작약 감초 추출물은, 어, 중량비가 작약이 이고 감초가 일인 이 대 일 비율로 혼합 추출하였고, 추출 과정은 열수 추출 및 열수 추출 후에 <clears throat> 분말, 스프레이 드라이를 통해서 분말화를 거쳐서 대략 수율은 약 이십일 퍼센트의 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어, 지표성분 분석 패턴은 오른쪽 그래프 어, 에이치피엘씨 fingerprinting 자료를 보시는 것처럼 주요 지표성분은 작약의 지표성분인 paeoniflorin이 있고 감초의 지표성분인 glycyrrhizin이 있습니다. 어, 작약 및 감초는 국내산도 한약재가 있고 중국산도 실제로 이 약재들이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국내산과 중국산의 지표성분 함량을 비교한 어, 분석 데이터를 아래 표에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요. 크게, 어, 물론 중국산이 지표성분 함량은 더 높기는 하지만 크게 패턴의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저희가 지표성분 함량 기준으로 설정한 거는 국내산 작약 및 감초 추출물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을 설정하였고요. 지표성분은 작약의 지표성분인 paeoniflorin, 그 다음에 감초의 지표성분인 glycyrrhizin을 각각 지표성분으로 삼아서 시험 성적서를 저희가 분석기관을 통해서, 공인기관을 통해서 분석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략 지표성분 함량은 paeoniflorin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glycyrrhizin의 함량은 대략 영 점 일 퍼센트 함량 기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안전성, 작약 및 감초의 안전성 관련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약 및 감초는 식품공전에 다 등재된 식품 원료 소재입니다. 다만 작약의 경우는 어, 제한 소재로서 분류가 되게 되는데, 어, 아래 제가 어, 명시한 바와 같이 제한 소재의 경우에는 원료 배합 시에 총 중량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만 혼합되지 않을 경우에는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작약 및 감초가 혼합되어 있지만 중량비를 오십 퍼센트 이내로 조절하게 되면 어, 식용 원료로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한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어, 독성시험 관련된 자료의 경우는 어, 이, 이 자료는 저희가 직접 수행한 건 아니고 일본에 있는 작약 감초 혼합 추출물에 대한 결과입니다. 어, 그 결과를 보시면 유전 독성과 일반 독성이 단회 반복 투여, 삼 개월 반복 투여 독성 시험에서 유전 독성은 모두 음성이었고 삼 개월 반복 투여 시험에서 NOAEL 값은 이천오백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이상이라고 확인되어서 굉장히 안전한 소재의 추출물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기능성 평가 시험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리면 우선 세포 단위에서 한 in vitro 시험의 경우에는 타액선 상피세포를 이용한 실험에서 타액선 상피세포의 손상을 가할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효과를 저희가 확인을 하였고, 또한 타액선 상피세포에서 작약 및 감초 추출물을 혼합 처치할 시에는 타액내에 섞여 있는 amylase의 발현량이 증가하고 water pump channel이라고 할 수 있는 aquaporin 파이브의 발현량이 농도 의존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in vivo 동물 모델 이 종을 통해서 타액 분비량 증가 효과를 확인해 본 시험에서도 첫 번째 좌측에 있는 모델은 노화쥐에서 타액선 분비량 증가 효과를 검증한 실험으로서 약 팔 주 동안 D-galactose를 어, 아이피로 처치해서 노화를 유발한 모델에 후기 팔 주 후에 추출물을 경구 투여했을 결과 오른쪽 아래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노화가 더 점진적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타액량이 감소하는 데 비해서 추출물을 투여한 군에서는 타액량 감소가 억제되거나 타액량이 일부 증가하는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당뇨쥐에서 당뇨 컨디션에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도 타액량이 굉장히 많이 감소하게 되는데, 실제로 당뇨쥐를 이용한 타액 분비량 증가 효과에서도 사 주 동안 시험을 수행한 결과 당뇨쥐에서는 타액량이 서서히 감소하는 데 비해서 추출물 저농도를 투여한 군에서는 타액량이 감소하지 않았고, 고농도를 투여한 쥐에서는 오히려 타액량이 서서히 증가하는 양상을 보여서 어, 이 작약감초 혼합 추출물이 타액량 분비량 증가에 효과가 있는 것을 동물 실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저희 작약감초 혼합 추출물 같은 경우는 식용 원료 소재이기 때문에 어, 적용 분야에 있어서는 우선 건강기능식품으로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물론 또 건강기능식품은 오른쪽 사진과 같이 경구제로 어, 제형 개발이 가능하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제형, 건강기능식품 쪽도 제형 쪽에서 굉장히 많은 어, 제형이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강 스프레이라든지 구강 필름을 통해서 구강건조증을 개선할 수 있는 제품을 충분히 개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구강건조증이 개선이 되면서 당연히 구취는 개선이 되기 때문에 구강건조증과 구취를 타겟으로 해서 건강식품 쪽으로 개발할 수가 있으며, 또는 어, 약효 쪽을 봤을 때는 천연물 의약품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작약감초 혼합물의 원료 단가를 보시면 대략 킬로그램 생산 단가로 보시면 분말 같은 경우는 약 팔만 원, 킬로그램당 팔만 원 정도의 생산 단가가 있고, 액상 같은 경우는 그거의 절반 정도인 삼만 육천 원가량의 생산 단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어, 굉장히 저렴하게 실제로 투여량 대비해서 봤을 때는 백 원 이하의 생산 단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료 경쟁력에 있어서도 굉장히 경쟁력이 높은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